반갑습니다. 4월 10일 밤입니다. 또 다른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바쁜 일정을 마치고 6개의 신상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모두 다 명명품으로 준비되었네요. 그 첫 번째 등재 상품이죠. 오늘의 메인 상품 산반중투소심 환호성이 되겠습니다. 입장수 6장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호가 매우 잘 들어있어요. 속잎장에까지도 호가 잘 들어있는 이런 개체예요. 호가 지금 보이시죠? 이쪽 입장에도 호가 지금 잘 들어있고, 이렇게 입장수가 전체 6장이에요. 자, 이렇게 좀 배구를 타고도 호가 지금 들어있는 게 보이시죠? 자, 다음 원홍설이 되겠습니다. 수채 색설두화 원홍설, 전진 1촉에 한 입장 한 입장 토끼 볼브가 달려가는 개체, 입장수 3장으로 전진촉에 자마가 아주 잘 달려가고 모촉에도 자마가 잘 달려가는 그런 개체, 종자목 추천드리는 메인 상품입니다. 자, 세 번째 상품은 인기중투호 송정입니다. 송정. 입장수 5장으로 색감이 예쁘고요. 또 자마도 잘 달려갑니다. 종자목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등재 상품은 명명품 사피반 청룡입니다. 청룡. 자, 백황색으로 지금 전진쪽에 무늬 발색이 예쁘면서 뿌리 건강하고 또 자마가 양자마가 잘 달려가는 흔치 않은 그런 개체입니다. 자, 그리고 원판주금 화성 전진 1촉의 일신화 개체, 끝으로 원판성 두화소심 동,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등재 상품이자 메인 상품 산반중투 소심 환호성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품종 중에 하나이죠. 고가의 난초이며 또 한편 인기가 굉장히 많은 선호도가 높은 그런 개체가 되겠습니다. 자, 산반중투의 지금 입변 단엽성이에요. 바닥바닥한 후육의 입장에 산반중투가 들어있는 그런 난초에 또 소심의 여기까지 겸비한 각종 전시회에서 엽의 대상, 그리고 전국대회 또 특별상, 최우수상 등 상력도 아주 다양하면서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그런 개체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입장에 이렇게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전체 입장이 6장이에요.
중간 일족 개체로 잎장에 호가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송잎장에도 이렇게 호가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조그만 송잎장에도. 네. 또 호가 들어있어야 중투로 터질 확률이 더 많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호가 훨씬 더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죠. 이렇게. 자, 보세요. 네, 호가 백월에 아주 선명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호가 더 잎장 전반에 걸쳐서 호가 들어있는, 자, 아주 두툼한 후육의 환호성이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 12에 1.1이 나오고 있네요. 잎장수가 무려 6장입니다. 엽육이 아주 단단하면서 두툼한 그런 개체입니다. 네. 그리고 뿌리가 건강하면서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은 환호성, 인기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환호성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뿌리 가닥수가 6가닥으로 아주 건강하고 통통하고 깔끔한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자마가 굉장히 잘 달려 있고요. 또 이쪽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마가 잘 달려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호가 들어있는 환호성. 네, 이번 등재 상품은 수채 색설 두화 원홍설입니다. 경남 산지로 현중수님과 김창숙님께서 명명하신 원홍설. 이미 전국대회 대상을 비롯해서 특별상, 우수상, 최우수상, 상력이 두루 헤아릴 수가 없죠. 그만큼 인정이 받은 난초입니다. 또 워낙 고가품의 난초였죠. 처음에 등장할 때 초계 5천, 6천 했으니까요. 자, 그렇지만 지금은 거기에 비하면 뭐 가격이 엄청 감가가 됐지만은 아직도 왜 이게 중요하냐면 수채 색설 두화에서 원홍설을 대체할 만한 후속타가 없다는 것입니다. 단엽복륜에서 신라를 대체할 만한, 능가할 만한 것이 없듯이. 자, 그래서 이제는 서서히 고정 명명품으로 자리 잡으면서 더욱더 또 새롭게 그 진가를 인정받고 있는 그런 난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입장수 3장에 전진 1촉 그리고 한 입장, 자, 토끼촉이죠. 이 토끼촉이라고 그러죠. 한 입장 한 입장, 네, 이 두 개의 벌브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뿌리는 세 가닥으로 네, 병증 없이 건강하면서 양자마가 전진촉에 아주 큼지막하게 달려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엄마촉에도 네, 자마가 한 두 개 정도 더 육안으로 식별 가능한 자마가 달려가고 있어서 자, 종자로 입실하기에 더없이 좋은 그런 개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길이는 7에 0.6이 되겠습니다. 네, 자, 메인 상품으로 추천드리는 개체입니다. 원홍설. 원홍설 벌브 및 뿌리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네, 뿌리는 네, 땅땅한 네, 세 가닥입니다. 자, 벌브는 전진촉 벌브 그리고 또 이 한입장 쫑 벌브 두 개가 지금 뒤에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먼저 전진촉 벌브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따글따글하게 지금 네, 자마가 네, 두 개 이렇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이쪽이 하나, 네, 이쪽이 하나. 그리고 또 보시다시피 쫑 벌브에도 이렇게 눈이 지금 두 개가 이렇게 달려가고 있어요. 저기 맨 뒤쪽에도 자마가 있네요. 자, 보이시죠? 네, 이렇게 쫑 벌브에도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모촉 벌브에도. 자, 전진촉 벌브 다시 보겠습니다. 네, 뿌리 세 가닥으로 네, 양호한 가운데 지금 자마도 지금 뿌리로 내리려고 준비 중이네요. 네, 이쪽이 하나, 오른쪽이 하나, 밑자리 좋습니다. 네. 자, 그래도 한 이름 하는 원홍설 우수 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은 명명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네, 전북 고창산지로 네, 조성우님이 명명한 송정. 네, 꾸준히 그리고 변함없이 애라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죠. 네, 본 등재 상품은 입장수가 5장입니다. 네, 녹황의 색대비가 좋은 개체고요. 자, 중간 1초 개체로 길이는 16.5에 0.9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16.5에 0.9가 나오고 있는 송정. 그러니까 사이즈가 좀 큰 거죠. 네. 사람은 조그맣게 나서 크게 키우라 하지만은 네, 이런 식물 이런 계통에서는 또 큰 게 큰 자손을 잉태합니다. 자, 크고 네, 건강한 네, 상태 양호합니다. 자, 전체 뿌리 5가닥 그리고 벌브 탱글한 가운데 지금 자마가 양쪽에서 붙어 있으면서 한쪽 치가 좀 더 크게 지금 네, 올라오고 있는, 더 붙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자, 종자 입시 추천드리겠습니다. 송정. 네.
송정 1촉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중간 1촉 개체로 벌브가 아주 탱글탱글합니다. 자, 뿌리는 5가닥입니다. 난초가 크다 보니까 뿌리는 다소 더 작게 느껴지는데, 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자마가 아주 밑자리 좋게 탱글하게 달려가고 있고, 이쪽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왼쪽에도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중간 1촉 개체래요. 자, 뿌리는 배양에 지장 없는 전체 5가닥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마도 잘 달려가는 송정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대구의 애란인 홍종님께서 명명한 사피반 청룡입니다. 청룡. 자, 사피반의 명명품이 그렇게 많지 않죠. 청룡. 단단한 후육의 엽성으로 백황색의 사피가 잎장 전반에 걸쳐서 매우 아름다운 그런 개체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이쪽 개체예요. 자, 전진촉 기준 12에 잎폭이 1cm 나오고 있네요. 자, 사피 무늬가 아주 아름답고 뿌리 건강한 가운데 양자마가 매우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수종자로 추천드리는 개체 청룡입니다. 네, 명명품 사피 청룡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뿌리 가닥수가 아주 통통하고 길고 또 건강한 여러 가닥으로 좋습니다. 전진촉에 뿌리 새롭게 내리고 있으면서 이렇게 자마가 큼직하게 달려가고 있고요. 또 이쪽에도 지금 보시면은 자마가 이렇게 땡그랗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촉 벌브도 양파 벌브로 아주 탱글하면서, 자, 모촉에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자마눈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벌브가 아주 탱글한 청룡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마가 양자마가 전이촉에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이번 등재 상품은 원판 주금 화성입니다. 아주 인기 많은 그런 개체이죠. 주금빛이 아주 곱게 합판 전체를 물들이는 원판 주금으로서 화형이 아주 단정하고 예쁜 그런 개체로서 인기가 많은 품종입니다. 본 등재 상품은 건강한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로 길이는 16에 0.9가 나오고 있네요.
화성 벌브 및 뿌리 보겠습니다. 뿌리 건강한 5가닥으로 생장점 살아있고 건강합니다. 밑자리 좋게 신화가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는 전진 1촉 개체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은 원판성 두화소심 동입니다. 동. 네, 이대발 명장님이 명명한 동. 네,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원판성에 가까운 두터운 화육에 아주 앙증맞은 꽃입니다. 자, 인천연합전에서 금상을 수상한 바 있는 동. 그 이후로도 화형이 예쁘고 단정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개체가 되겠습니다. 본 등재 상품은 2촉 개체 2번, 3번 촉으로 14에 0.6이 나오고 있네요. 네. 두화소심 동 2번, 3번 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자, 분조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2, 3번 촉이라서 아직은 자마가 또렷하진 않지만은 벌브 상태가 좋아서 신화 올리는 데는 걱정 안 해도 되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뿌리 가닥수가 많고 건강합니다. 지금 이쪽 오른쪽에 지금 이쪽에 지금 자마가 생성되고 있어요. 네. 전반적으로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한 동이 되겠습니다. 네, 신화철이다 보니까 신화들이 여기저기 또 이렇게 달고 나오고 달려있고 하는 모습이 보기 예쁩니다. 오늘 6개의 신상품을 준비해 봤는데요. 네, 늘 키울난 카페에 관심 주시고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난으로 키울난으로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